생생하게 들리는 화재 안전교육. 화재는 예고가 없습니다. 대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용인소방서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알아두세요.
장애인을 위해 재난 발생 시 과도한 긴장에서 비장애는 아무것도 아닌 동작에서 구해주셔서 가지고 최대한 낮은 자세로 대피합니다.
조력자와 함께 알아보기. 점자책을 활용한 교육과 동영상을 활용한 교육을 함께 병행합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아래층으로 대피하는 것이 원칙이고,
장애물 위치 파악하기. 자주 이용하는 장소는 미리 장애물의 위치를 파악해주세요. 응급상황 발생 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조력자와 연락하기.
저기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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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계세요?
혼자 있을 때 응급상황이 발생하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단축번호를 이용해 조력자에게 연락합니다. 중요한 소지품 챙기기. 여분의 흰색 지팡이와 소리로 위치를 알릴 수 있는 호루라기, 그리고 불빛으로 위치를 알릴 수 있는 손전등, 마지막으로 휴대전화까지 챙깁니다. 유도블럭 및 피난 안내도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물 입구의 촉지도식 안내판을 확인하고
이쪽은 차고고요. 이쪽은 남자 화장실입니다.
조력자와 함께 출입구의 위치를 파악한다면 응급상황 시 빠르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하시고요.
화재 발생 시 기억하세요. 주변에서 타는 냄새가 나거나 연기가 느껴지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크게 소리치거나 호루라기로 소리를 내서 주변에 나의 위치를 알리고 곧바로 119를 눌러 신고합니다. 또한 문틈으로 연기가 들어오지 않게 옷가지나 수건으로 막아줍니다. 출입구를 알고 있다면 코와 입을 수건으로 막고 자세를 낮춘 뒤 대피합니다. 이때 대피 방향을 잃을 수 있으니 손이나 지팡이를 활용해 통로를 인지합니다. 대피 중에 문을 발견했다면 바로 열지 말고 손등으로 문이 뜨거운지 확인해야 합니다. 불이 났을 때 엘리베이터는 절대 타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있을 때는 억지로 문을 밀거나 열려고 하지 말고 각 층의 버튼을 눌러 가장 빨리 열리는 층에서 내리거나 상단의 노란색 비상벨을 눌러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도와주세요. 숨을
화재가 발생한 현장에 조력자와 함께 있다면 한 손은 조력자의 팔꿈치를 잡고 한 손은 입과 코를 막고 조력자를 의지하며 탈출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밖으로 나가는 출입문이 있어요.
길을 알려줄 때 손등이나 몸을 터치하며 정확하지 않게 여기저기를 가리키며 안내하는 행동은 안 됩니다. 또 지팡이를 번쩍 들고 안내하는 행동 역시 안 됩니다. 시각장애인의 옷을 잡고 끌고 가는 행동도 안 됩니다. 시각장애인을 뒤에서 밀고 가는 행동도 안 됩니다. 조력자는 길을 안내할 때 한쪽 팔꿈치를 내어 잡을 수 있게 하고 반보 정도 앞으로 나와 안내합니다.
이상입니다.
또한 어느 곳을 가든지 항상 조력자와 함께하며 잠시 자리를 비울 때는 현재 위치가 어딘지, 자리를 비우는 이유와 돌아올 수 있는 예상 시간을 꼭 알려주고 이동합니다.
여기는 2층 사무실이고요. 문은 잠깐 2층에 다녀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용인소방서에서 알려드리는 화재안전교육, 생생하게 들리셨나요? 생소하지만 알기 쉬운 시각장애인 화재 대피 방법. 미리 알아둔다면 모두가 안전할 수 있습니다.